짠! 진짜 통실통실하긴 하다. 나 오늘 하늘에 핑크인데 언니가 하늘에 핑크 과자를. <laughs> 떡볶이는 잠시 비로. 아니, 이거를 사면은 세럼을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얘가 19,500원? 이었거든요, 하나에. 그래서 두 개를 샀어요. 이 세럼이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정품 주는데 4만 원이나 또 45,000원인가 하더라고요. 2만 원에 이 두 개를 산 거잖아요. 그러면 9만 원에 7만 원을 아낀 거예요. <laughs> 유통기한이 짧은 건 아니겠죠? 24년 9월. 충분한 것 같아요. 득템. 네, 책이 두 권이나 생겼는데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laughs> 진짜 별거 없죠? 친구 있다가 운전 연습하러 오면 한 줄 줄 거예요. 지니 and 조지아? 조지아 and 지니 보고 있어요.
Thank you so much for hosting this year. It reads 39. Stop it. Oh, I don't want you. Okay. Mom Brody just texted me. Hi. Hi. Is it safe to come in?
아, 되게 힘드네. 크게 한 스푼.
닭다리가 3개나.
오, 쫄면이네.
응.
골뱅이 소면이 아니야?
쫄면이지.
골쫄?
골뱅이 맛이 많이 나.
응?
골뱅이 맛이 많이 나.
골뱅이니까.
<laughs> 의무닭 먹는 날이야.
의무 닭다리의 날.
바빴어?
비벼버려.
파랑 색깔.
뽕따마, 뽕따마.
응.
양념통닭에 시초가 있는 것처럼.
맞아.
응.
떨려, 떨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음,
고등어 어때?
안 비려.
안 비리지?
음,
고등어에 진짜 맛있는 건 진짜 맛있어.
비려.
비려? <laughs> 딴 거 먹어야 돼. 내가 고등어를 먹어.
고소해, 근데.
맛있지?
고소한데, 아, 일부러 비린 거 아닐 거야. 너 먹어봐. 안 비리다고 할 거야. 너는 아예 안 비리다고 할 것 같아. 난 전복 먹어야지.
전복 맛있지?
전복 좋아. 벌써 전복 먹어봐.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봐.
응, 고등어 맛있는데?
그래.
<laughs> 밤새우고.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음,
야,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서. 맛있어, 맛있어.
정말 맛있어. 뭐니 뭐 천지골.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그래갖고 제주도 쪽에 있는
예, 안 뜨거워. <laughs> 응.
통찜을 했는데 비리지 아닌 것 같아.
피자 같아. 진짜?
응.
으로 먹었던 걸로 기억해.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같아.
그럴 수 있지. 1번. 1번.
콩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 통실통실하긴 하다.
아, 근데 걔 진짜
진짜 통실통실.
우리 할머니네가 벌교잖아. 그 꼬마! 어머, 너 손가락에 따랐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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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처음 넣어봤어, 어제.
맛있다.
무랑 같이 먹으니까 묵국 맛도 살짝 나면서.
무 한번 먹어볼까? 묵국 맛이나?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무랑 같이 먹으니까.
국물이랑 무랑? 그래도 고추장찌개 같아. <laughs> 고추장 맛이 강하니.
맛있어?
너무 신기하잖아. 나 오늘 하늘에 핑크인데 언니가 하늘에 핑크 과자를. <laughs> 난 얘도 있지롱요.
2월 말 언제 갔어? 근데 거기는 열심히.
<laughs> 본의 아니게 커플입니다. 나 극강의 깔맞춤. <laughs> 원래 토마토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준 고추장아찌가 보여서 크림 파스타로 변경했어요. 우유는 없지만 얘가 있기 때문에. 육수도 조금 남겨줄게요.
짠! 이거는 미리 썰어놓는 거예요. 며칠 뒤에 두부찌개 먹을 거라. 그죠? 찌개 같진 않고 조금 비빔밥이랑 먹을 거라 반 스푼. 호박꼬지 궁채. 오빠는 여전히 TV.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정.
아, 시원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거. 아, 야. 맛있네.
어릴 땐 냉이가 싫었지만 늙을수록 냉이가 좋지.
어이, 맛있네. 응. 맛있다. 된장국이네.
응. 찌개로 하면은 비빔밥에 너무 짜잖아.
응.
그래서 국으로 했어, 슴슴하게.
아, 아, 맛있다. 잘 끓였다.
아까부터?
응.
다행이다.
응. 아, 진짜 맛있어.
이거 짤 수도 있으니까 고추장을 살짝 이렇게 반만 해서 먼저 비벼봐.
짜야 맛있지.
짜면 이제 계란 후라이 추가해야죠.
밥은 없다.
밥이 없어. 오늘 같은 날 이럴 줄이야. 아니, 그냥 다 비벼야지.
다 비벼도 될 것 같아.
응.
어, 침 넘어가.
나도 비빔밥은 꼭 그래.
아, 씨. 어, 비비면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
꼴딱꼴딱. 아, 빨리 여름 돼서 노각 비빔밥 먹고 싶다.
오, 야.
노각 비빔밥 또 내가 환장하지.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이 앞에 두부가 맛있어.
응. 두부 마지막 하나 내가 승리자, 오늘의 승리자. 늦어서 없을 줄 알았는데 고기 너무 맛있어.
응.
비빔밥만 종류별로.
어. 불도 안, 불 안 써도 되고 좋잖아.
볼수록 막 아이디어가 떠올라.
응.